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분들 어서오세요. 어, 여러분들 이제 한국 시간으로 오늘이 이제 십이월 십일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하루가 지나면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오전 네 시에, 오전 네 시가 되면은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서 결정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이 여러분들 마지막 변곡점의 대응 구간으로 제가 확인을 하고 있는데, 이제 새벽 시간이 지나게 되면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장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미국의 세 번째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선물 옵션 이제 동시 만기일이기 때문에 보통 선물 옵션 동시 만기 일주일 이전에 변동성이 가장 큰 장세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가 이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변곡점이 형성될 수 있는 자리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테슬라는 여기 보시면은 어제 한번 이렇게 조정을 만들어내줬죠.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을 찍어 드렸을 때는 여기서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는 게 베스트 패턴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보냐면 일단 에프오엠씨 기준금리 인하에 맞춰서 주가를 올려놓은 겁니다. 어, 주가를 올려놨는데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첫 번째로, 어, 지금은 좀 확률이 좀 희박하긴 하지만 금리를, 어, 동결 쪽으로 간다고 하거나 아니면 금리를 올릴 일은 없겠죠. 이거 올리는 거를 배제하고 그러면 금리는 동결 쪽으로 바라본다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올려놓은 주가에 대해서 실망 매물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금리가 동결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실망 매물이 음, 양, 음 패턴으로 이렇게 밀릴 수 있다라고 어, 예상을 하고 있고, 단기적으로는 밀릴 수 있겠지만 다만 중장기적으로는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번에 금리를 동결한다라고 하는 건 다음번에는 금리를 인하를 하겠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실망 매물이 나갈 수는 있겠습니다만 결국에는 저점에서 매수세가 다시 한번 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내년 한 초반까지는 어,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금리 동결도 어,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금리가 이제 예상대로 지금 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확률이. 금리가 이 구십 퍼센트 확률 그 말 그대로 인하를 해주게 된다고 하면은 시장은 다시 한번 상승세를 달려갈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차트를 보면은 여기서 도지형 캔들 만들어주고 음봉 캔들로 이렇게 갭하락을 보여줬을 때 지금 이 시기와 동일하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서 도지형 캔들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갭하락하면서 음봉 캔들이 형성이 됐죠. 그리고 나서 주가를 쭉 올렸다가 여기서 지그재그형 패턴을 만들어주면서 밑으로 쭉 미끄러졌습니다. 이전에 주가를 올리더라도 여기서 매물 소화를 해주면서 올려주는 게 베스트인데 여기서 바로 신고가 도전을 하다 보니까 차익 실현 물량이 좀 거세게 나왔던 것으로 저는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차익 매물을 소화를 해주다가 올려주는 패턴, 어, 이 패턴이 가장 이상적인 패턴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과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한 번의 조정을 만들어주고 여기서 주가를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도전하게 간다라고 하면은 바닥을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이전처럼 어, 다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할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이 지지 구간에 있어서는 사백이십 불에서 사백삼십 불 영역 있죠. 어, 요 구간에 한번 주가가 와줘야 어, 어느 정도 좀 안정적인 흐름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터치가 안 나왔기 때문에 살짝 좀 불확실한 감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나스닥 선물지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V자 반등으로 이렇게 급하게 올려줬죠. 이 지수 같은 경우는 결국에 이만 육천 포인트까지는 좀 급하게 올려줄 수는 있더라도 여기서는 웬만한 트리거가 작동이 되지 않는 이상은 전고점을 돌파하려면 엄청난 이 에너지가 또 소모가 돼야 됩니다. 이게 또 거래량이죠. 이 거래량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어, 지금의 이 금리 인하로 거래량 끌어올리기에는 이게 이미 선반영이 돼가지고 약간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시점에서는 좀 관망이 유리해 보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물량에 있어서는 그대로 어, 물량을 끌고 가시고, 만약에 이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기다리시는 분들이라면 어, 단 한두 번의 조정이 나와줘야 어, 추가 매수가 가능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들고 가시면 되시고요. 우선 테슬라 몇 가지 소식을 좀 가져왔는데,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이 엑스아이 해커톤 행사에서 회사가 앞으로 삼 주 안에, 삼 주 안에 오스틴 지역에서 로보택시 차량에서 안전 모니터를 제거할 계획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머스크가 올해 초부터 여러 차례 예고를 해왔습니다. 이십오 년도 말까지 오스틴에서 완전 무감독입니다. 이 무감독 로보택시를 운영을 실행을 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해, 계획을 해놨는데, 이 목표와 일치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 이 테슬라의 주가 상승도 좀 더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올해만 해도 이 같은 발언을 세 번 이렇게 반복을 했습니다. 구월 달에 한 번, 그리고 시월 달에 한 번, 그리고 이번에 십일월 달까지 이렇게 어, 세 번 무감독으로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놨고요. 현재 테슬라는 오스틴 지역에서 로보택시 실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심도로에서는 조수석에 이렇게 안전 모니터가 탑승을 하게 되고요. 고속도로에서는 운전석에 안전 모니터가 어, 탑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베이 에어리어에서는 항상 운전석에 어, 안전 모니터가 탑승한 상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 주 후라면은 십이월 말이 되거든요. 십이월 말 시점으로 일론 머스크가 약속한 이 무감독 로보택시 운영 목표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에 따라서 테슬라의 주가도 어, 단기적으로 좀 변동성을 크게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올해 이제 로보택시 보유 대수도 확대를 해놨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십오 년도 말까지 오스틴에서는 오백 대, 베이 에어리어에서는 천 대 수준으로 확장할 계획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정확한 수치는 공개되진 않았어요. 차량 숫자가 늘어날수록 이 완전 자율주행 기술 개발 속도가 엄청나게 가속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살짝 부족한 부분도 있겠지만, 어, 이러한 기술 부족은 결국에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전히 테슬라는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이 전기차 판매 기업으로 봤을 때는 역시나 이 top pick으로 꼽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기차 판매가 살짝 부진하더라도 이 테슬라 주가는 투자자들은, 투자자들에게 여전히 수익을 줄 수 있는, 어, 종목이다라고 도이치뱅크에서 평가가 나왔습니다. 이 도이치뱅크의 애널리스트들은 화요일날 발표한 자동차 업종 전망 보고서에서 테슬라의 인공지능 관련 성장 잠재력을 어, 높이 평가를 했고요. 회사의 중장기 기회를 이 로보택시 확장이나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이 옵티머스 로봇에서 찾아볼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도이치뱅크는 테슬라를 올해 미국 자동차 업종의 최상위 매수 종목 중 하나로 꼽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엠이랑 포드 그리고 스텔란티스까지 이렇게 전통적인 완성차 업체들과 나란한 평가가 나와주고 있는데, 팩트셋에 따르면은 테슬라는 이번 분기에 사백오십만 대의 전기차 판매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어, 일 년 전에 사백구십육만 대에 비교를 해봤을 때는 약간 감소한 수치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시월 달과 십일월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급반등이 일어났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는 조금 감소를 했지만 분기별로 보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경쟁과 규제, 이중 압박을 테슬라가 받고 있지만, 어, 이십육 년도에도 이러한 추세는 약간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해외 경쟁 심화가 되고 있고, 그리고 미국 내에서는 규제 환경 악화에 따라서 전기차 보급률, 이 전기차 시장 침투율이, 어, 이십육 년도에는 약간은 정체되거나 축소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테슬라는 더 이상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섰죠. 그래서, 어, 테슬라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투자자들이 테슬라를 자동차 제조사가 아닌 에이아이랑 로보틱스 기업이면서, 어, 동시에 전기차를 판매하는 회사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 역시 작년에 실적 발표 때 다음과 같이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 테슬라는 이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회사로 봐야 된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기존 자동차 기업의 동일한 프레임으로 테슬라를 평가를 하는 건 근본적으로 잘못된 접근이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에이아이 로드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옵티머스와 로보택시가 내년에 이제 주도 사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초에, 어, 옵티머스 시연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이천오십 년까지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규모가 오조 달러를 넘어설 것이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올해 초에 시작한 이 승차 공유 있죠. ride hailing 서비스를 어, 확장하는 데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 서비스는 텍스타, 텍사스 오스틴과 샌프란시스코 베이 에어리어에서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완전 자율주행은 아직 준비 중인 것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까지는 최소 일곱 개 도시로 어, 서비스를 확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오스틴에서는 안전 모니터를 제거할 계획으로 나왔습니다. 현재는 백오십이 대의 로보택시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천오백 대까지 확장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최근에는 약간 현실적으로 목표를 조정하는 모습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도이치뱅크가 리포트를 발행을 했었는데 이십육 년도 이 분기까지, 어, 이 분기까지는 이천오백 대 수준까지 확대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한 백오십이 대지만 그 결국에 한 분기 내로 이천오백 대까지, 어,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 초반기까지만 하더라도 천오백 대까지는 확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수준을 빠르게, 어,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뤄낼 수 있을지, 어, 이런 부분도 같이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사이버캡 있죠? 이 사이버캡은 테슬라의 이 로보택시 모델명입니다. 이십육 년도 사월 달에 생산을 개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내년에도 초반기에 테슬라 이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슈가 많은 만큼 어, 주가도 멈추지 않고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이 중요한 변곡점이 남았습니다. 이 사백팔십팔 불, 어, 이전의 전고점인데 여기를 돌파를 해주게 되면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가가 엄청난 상승을 또, 어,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돌파가 나오게 되면 제가 개인적으로 분석을 한 결과 오백삼십 불까지, 어, 여기 가격까지는, 어, 빠른 시일 내로 올라올 수 있는 가격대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테슬라 대응하시는 분들한테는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비중을 줄이고 싶다라고 하면 오백삼십 불 내외에서 줄이시는 게 괜찮다라는 말씀을 남겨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가 끝나가는데 내년에는 테슬라가 더 좋은 소식이 많을 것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쭉 끌고 가시고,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매수의 밴드 구간을 말씀드린 거는 사백이십에서 사백삼십입니다. 아직은 살짝 떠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리면서 매수 기회 밴드 구간 안으로 오는지, 어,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 지켜보면서 앞으로 기준금리 인하에 맞춰서 글로벌 증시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수익을 많이 늘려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르, 빠르게 이 순환을 돌려가지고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제가 순환 매매주를, 어, 계속해서 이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급등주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 알기 쉽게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기 문자 내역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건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최종 목표가, 마지막으로 손절가까지 이렇게 여기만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입을 하셨으면 일 차 목표가에서 비중 오십 퍼센트 수익 정산, 그리고 최종 목표가에서 나머지 수익 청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전혀 어렵지 않고요. 급등주 순환 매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손절가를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손절을 한다 하더라도 이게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 내외거든요. 근데 수익을 한번 낼 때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 내니까, 어, 이건 이제 대형 기업이라 이십 퍼센트인데 보통 중견기업이면은 한 사십 퍼센트 이상까지 빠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손익비가 남는 장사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다음 종목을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린 내역을, 어, 꼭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가 보내드린 십일월 달에 급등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확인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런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어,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한 달로 가면은, 이게 한 달로 가면 매매가 한 네 번에서 다섯 번까지 이렇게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시죠? 뭐 사업도 하시고 직장도 다니시기 때문에, 어, 투자를 함에 있어서 많은 시간을 뺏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한 십 분만 투자하셔가지고 많은 수익 챙겨 가시라고 제가 급등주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거는, 어, 여러분들도보다, 여러분들보다 주식을 뭐 조금씩 잘하는 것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 기회를 저는 이제 놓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들어와서 시세가 형성이 됐을 때 반등 구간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나옵니다. 근데 이게 똑같은 차트를 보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그냥 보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이거를 기회로 잡고 대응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기회인지 알려면 결국에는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시간을 투자를 하고 그 시간을 압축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자리를 보내드리는 겁니다. 제가 인텔 같은 경우는 삼십오 달러 이하로 이렇게 매수를 추천을 드렸는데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이 보통 한 일주일 정도 있죠. 그럼 일주일 동안 이렇게 매집을 한 다음에 여기서 매집하고 급등이 나오게 되면 평균적으로 수익률이 한 몇 퍼센트 나오냐면, 어, 고점 대비 기준으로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달에 어, 많이는 못 잡으시더라도 한 개에서 두 종목만 삼십 퍼센트 수익을 잡더라도 여러분들의 시드머니가 빠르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기회를 보내드리는 거지 제가 여러분들보다 뭐 주식을 잘하고 타점을 잘 분석한다고 해서 보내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잡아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이 급등주는 제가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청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있죠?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조회수가 있습니다. 이 조회수 오른쪽에 더보기가 있고요. 어, 더보기가 여기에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링크가 나오면 이 파란색으로 써져 있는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구글 폼 설문조사가 뜨는데 이거 여러분들 한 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십 초 정도면 약간 이렇게 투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질문 이렇게 있습니다. 연말까지 테슬라 주가 어떻게 보시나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답변 한 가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급등주 받아보실 연락처 적으신 다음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주시면 제가 어, 여러분들 빠르게 급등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게 바로 진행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급등주 같은 경우는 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좀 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부족한 영상이지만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